스킵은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.
저기 알았지? 어, 아영 씨, 어, 일찍 왔네요.
제가 일찍 온 게 아니라 감독님이 늦으신 겁니다.
컨셉이야 뭐야? <laughs> 아영 씨 준비되면 슛 한번 가볼게요.
저는 이미 한참 전부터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.
아, 저 눈깔이 어떡하지 저거?
뭐든 불편한 거 있으면 말씀해 주세요.
이런 대화가 불편합니다.
자, 오로나민C 따서 드시고 텐션이 막 오르는 걸 표현하시면 됩니다. 액션!
지금 아영 씨 귀에.
그 시장님, 요거. 저 아영 씨, 우리 촬영 때는 요거 빼면 어떨까요?
저는 음악을 들어야 텐션이 올라가는 편입니다.
음악 우리가 그 신나는 거로 틀어드릴게요. 신나는 거로. 아이 컷 컷 컷. 아니 가만히 있는 게 아니고 이 오로나민C 먹고 나서 뭔가 이 표현을 해주셔야죠. 표현을.
저는 열심히 표현하고 있는 중입니다.
엄마, 나 오늘도 못 들어갈 것 같아요.
자, 기분 좋게 하이 큐.
느껴지니? 폭발하는 내적 텐션! 스파클링 멀티비타민 오로나민 C! 텐션 떨어지면 안 되니까. 안대가 들어있는 오로나민C 스페셜 패키지 출시!